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부터 할 순 없는 거야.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기대만큼 두려운 일이지만 너와 함께 달려갈 거야. 힘이 들면 그대로 멈춰 눈을 열어줘. 이제 시작이란 말을 잊지 마. 네 젊음이 걷는 거야 모두 순간을 위해. 너만 알니 우리 삶은 현실이란 없음을 마지막에 일어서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해 내게 꿈이잖아.
이병철 샀어.
처음부터 내 것은 없는 거야. 살아가며 얻고 또 잃는 것, 하고 싶은 일들과 해야 할 일, 방황했던 날도 많았었지. 힘이 들면 그대로 멈춰 눈을 열어줘. 이제 시작이란 말을 잊지 마. 네 젊음이 걷는 거야 모두 순간을 위해. 너만 알니 우리 삶은 현실이란 없음을 마지막에 일어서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해 내게 꿈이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병철,
김민교.
원플러스 원! 아, 좋다.
정말 많이 오셨네.
많이 왔어요.
내가 공연을 그렇게 해도 이렇게 지금 한 37,650명이 온 거 처음 봤어요?
45,865명이에요.
그런가 보다.
다 모시셨어요.
야,
아니 근데 우리 때문에 온 거 아니, 민호 때문에 온 거예요?
다 장민호.
민호 때문에?
제가
아니 지강이 때문에도 왔어?
지강이, 예, 허참이.
아, 허참이 때문에.
제가 했잖아요. 옛날에는 제가 그
그래요.
황칠 빼고 다 얘기하네.
김동완 닮았다 그랬는데 요즘엔 또 장민호 닮았다 그러더라고요.
장민호.
아유, 내가 그때 화요일은 밤이 좋아 나와가지고 둘이 얘기 많이 했지.
맞아요, 장민호. 요즘 장민호가 진짜 대세만이 아니라 인간성이 구단이니까 최고 아니야, 진짜.
대세야, 대세. 네.
원플러스 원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세요? 장민호가?
우리 그 뭐야 띠떼기 좀 해봐. 그 지금
우리인 줄 알았어. 우리 풍기했다고 오니까 오자마자 여기저기 보니까 아니 대형마트마다 다 원플러스 원만 걸려 있어요.
1+1 다 걸려 있어요.
다 걸려 있어. 다. 우리 매니저가 좀 아까 여기 밑에 편의점에 가니까 맨 원플러스 원이야.
편의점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장민호 다음으로 잘 나간다. <laughs> 좋아요.
고맙습니다.
자, 좋아요.
예.
그러면 우리 원플러스 왔으니까
예. 제가 마지막 승부 노래 한 곡 가지고 28년 동안 먹고 살았습니다. 지금 이 노래 하나 가지고 근데 이제 조금 약발이 떨어지고 요즘에는 이형 노래가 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 노래는 잠시 후에 하고 우리는 앵콜이 안 나와도 우리가 알아서
알아서 해요.
많이 해주세요. 자, 휴게소라는 노래 먼저 보내겠습니다. 우리 타이틀 예.
하나 일단 보내자.
갑니다.
주세요.
휴게소. Let's go!
휴게소. 열심히 달렸다는 시간 여기서 놀다 가시게. 싹 피곤하면 쉬고 어서와 맛 좀 보시게. 인생 바쁘다고 말하시지만 잠깐 쉼표 한번 기다리고 웃기만 해도 모자란 세상 인상 풀고 어서 오쇼. 내가 그대만의 휴게소 인생 길막힐 때 휴게소 내를 달래줄 때 휴게소 띠띠띠띠도 찍찍찍찍이고 난 너의 휴게소. 휴게소.
서산에 가면 어디 구전 가평에 찬 막걸리 광천에 가면 새우젓 사천에 와 돈가스 인생 바쁘다고 말하지만 잠깐 쉼표 한번 찍자고 웃기만 해도 모자란 세상 인상 풀고 어서 오쇼. 내가 그대만의 휴게소 인생 길 막힐 때 휴게소 내 눈 갈매질 때 휴게소 띠띠띠 끼리고 찍찍찍 찌리고 난 너의 휴게소 쫄깃쫄깃 사랑할 때 나면 아니면 우동 푹푹 우동 속이 꽉 찬 나 같은 김밥도 드시고 신나게 놀다 가세요. 휴게소 인생 길 막힐 때 휴게소 내 눈 갈매질 때 휴게소 띠띠띠 끼리고 찍찍찍 찌리고 난 너의 휴게소 내가 당신의 휴게소.
아, 여기 보니까 아주 황치열 팬들이시네요. 일본에서도 오셨어요.
일본에서도 아까 막 보니까 아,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아, 여기까지.
일본 말을 좀 해줘. 예. 여기까지만 해.
아, 근데요.
맞습니다.
아, 사실 풍기하면은 뭔지 아세요?
풍기하면 여보세요. 인삼이지.
인삼이지.
인삼 축제 아닙니까? 인삼.
아니, 그렇죠. 풍기하면 인삼. 인삼하면 풍기.
풍기.
그렇죠. 풍기지.
그렇죠.
그 홍삼은 어디서 나와요?
뭐요?
홍삼.
풍기.
그래, 홍삼도 홍삼도 그래.
너무 많이 하지 마.
많이 하지 마.
예.
예, 우리는 높지. 우리가 이 세상 지킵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그래도 인삼을 먹었으니까.
맞아요.
힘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즘 이 노래가 요즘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노래 미스터 트로트에서 이 노래 가지고 우승 후보가 이 노래 불러서 많이 이슈가 됐는데 그 노래 원곡자 인생 뭐 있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들. 그렇죠. 승세! 다시 흔들어 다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모두 다 잊어버려.
반짝반짝
나를 쓰고 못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있어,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찡하고 뛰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어두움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꽃바람이 불어 웃음꽃 핀다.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여러분들, 여러분 신나는 소리 한번, 소리 한번 질러 주세요. 신난다. 아, 강민호, 강치열, 좋아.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사요 절대 있어
모두 다 잊어버려. 반짝반짝
나를 쓰고 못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있어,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찡하고 뛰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어두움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꽃바람이 불어 웃음꽃 핀다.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선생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어차피 안 나와도 할 판인데 뭐. 예, 우리는 원래 대본상 여기까지인데 앵콜이 너무 많이 나오시네요.
안 나와도 그래요. 사실은 그렇죠. 저희가 페이 받은 거 딱 여기까지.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인데 네, 그래도 앵콜을 받았잖아요.
앵콜이니까 여러분들이
안 받아도 하는데 받았으니 해야지.
맞습니다.
대신 앵콜 받으면 45분짜리 해야 되는데.
여보세요. 지금 너무 추워요 지금.
그래요. 3분 20초짜리 하자 그러면.
네, 짧은 걸로 하고 보내드릴게요.
3분 20초짜리 하나 그래요.
예.
하나 주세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어우, 저기 뒤에도 엄청 많으셨네. 저기 안 보였는데.
아니, 보니까 아니 장민호는 노래할 만하네. 저 끝까지 이거 흔들어 한번 흔들어봐. 우와! 야, 세상에 이렇게 한번 살아봐야
아니 우리는 어떻게 언제 저렇게 이렇게 팬클럽 만드나?
아니 언제 일단 하자.
네, 하겠습니다.
자, 주세요.
예. 음악 주세요.
Let's go.
같이 손머리 위로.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게.
소리 질러.
Let's go. 오빠 강남스타일.
감사합니다.
그렇게 못된 남 절대 버릴 수 없어.
소리 손머리 위로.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는
다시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내가 죽어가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대 내가 너를 떠나서 그대 볼 수 없으니.
우리 좀 크게, 운동도 크게 소리 다시 한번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넷.
럭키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여러분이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가지만
아, 우리 시장님, 우리 시장님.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고맙습니다.
머물지 못한 내 방식대로 살아갈수록
왠지 너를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아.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놓칠 것 같아. 내가
여러분들 다 같이 머리 위에 하트. 우리 풍기 오신 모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가정에 좋은 일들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병철,
김민교, 우리는
원플러스 원.